안녕하세요, 진컴퓨터입니다. 이 제품은 ASUS 터프 게이밍 F 십오 노트북이고요. 보는 것처럼 액정이 이렇게 나갔어요. 이거 이제 뭐 교체하는 거 좀 영상을 좀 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 양쪽에 보면 이게 이제 나사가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. 자, 이걸 걷어내고 이제 양쪽 하단에 있는 이 고정 나사 두 개 풀어주면 되고요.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이제 뭐 베젤 부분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, 이게 손톱이죠, 손톱. 손톱을 넣어서 툭툭 이렇게 뜯어내면 돼요. 베젤이 좀 얇기 때문에 뭐 강하게 뜯지 마시고 그냥 살살살 뜯으시면 됩니다. 하단은 좀 테이프가 좀 있어서 제가 드라이로 좀 열을 가하고 탈거를 좀 할게요.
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액정이 탈거가 됩니다. 아니, 베젤이 탈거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얘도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는 애들이어서 이 끝에 보면 이렇게 잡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보이죠? 여기랑, 자, 에어서세요. 자, 여기랑, 자, 여기 있는 요 양면 테이프를 잡고 쭉 늘리셔야 돼요. 액정이 깨진 상태에서는 그냥 막 해도 상관이 없는데, 액정이 안 깨져 있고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이 양면 테이프 제거를 잘 하셔야 돼요. 잘못해가지고 막 헤라를 막 넣고 막 휘어버리면 액정이, 정상적인 액정이 파손이 되니까 됐으면은 좀 요런 식으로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게 간혹 가다가 이게 양면 테이프가 중간에서 딱 끊어질 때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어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올려놓긴 했는데, 중간에 좀 벌려서 이 핀셋을 이용해서 그걸 잘 잡아서 이렇게 좀 돌돌돌돌 말아서 양면 테이프를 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고장난 액정은 탈거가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신품 액정으로 교체를 하면 됩니다.
기존에 있는 테이프들이 이제 뭐 접착이 좀 잘 되면은 그냥 그대로 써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요거 한 번 더 덧발라 주니까, 이거 없는 분들은 그냥 일반 집에 있는 테이프로 하셔도 돼요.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전원을 켜보고 이제 잘 되는지 확인하고, 음, 잘 올라오죠. 이제 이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했잖아요. 그럴 때는 여기 이제 양 뒤쪽에다가 일반 양면 좀 얇은 걸로 해가지고 붙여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액정이 교체가 마무리가 된 거고요. 자, 이 뒤쪽에다가 이런 양면 테이프로 해서 붙여주면 돼요.
그리고 이렇게 지금 밑에 하단에 양면 테이프들이 남아있고, 이것도 접착면이 좋으면 굳이 따로 이렇게 작업을 안 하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ASUS 터프 게이밍 F 십오 액정 교환은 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좀 천천히 어렵지 않으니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밤.